말씀 듣기 전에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특별히 저 아, 주일날 우리 오셨던 우리 이상현 성도님, 아, 또 예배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clears throat> 함께 대화하며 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도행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육십다섯 번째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훈련을 시키셨죠. 열두 명의 제자를 이제 훈련을 시키셨는데, 어, 예수님의 이 제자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핵심적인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시간을 함께 공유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는, 어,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 어, 생각해보면 늘 함께 동행하시고, 그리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면서, 그리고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시간을 함께 보내시는 것이 제자 훈련의 핵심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간의 공유, 이 개념이 가지는 의미는 함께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이제 사람을 위로할 때에 뭐 때로는 자그마한 선물을 주기도 하고, 뭐 식사를 대접하기도 하고, 또 위로의 말도 건네면서 그렇게 하면 큰 위로가 되죠. 그런데 가장 큰 위로는, 어, 효과가 가장 좋은 위로는 뭐냐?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힘든 사람들에게 뭐 여러 가지 위로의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효과가 좋은, 그리고 가장 감동을 많이 받는 이 방법은 뭐냐? 함께 시간, 시간을 그 사람과 함께 공유하는 것, 함께 보내는 것, 이것이 매우 위로에 있어서는 효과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어, 이런 재미난 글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공자, 맹자보다 더 훌륭한 성인이 있는데 그것은 웃자, 예, 웃자가 있고, 웃자보다 더 훌륭한 성인은 함께 하자, 아, 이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재미난 말이죠. 공자, 맹자 뭐 이런 성인보다 더 훌륭한 성인이 있는데, 예, 웃는 것이다. 웃, 웃자, 웃자가 있고, 이 웃, 웃는 웃자보다 더 훌륭한 성인이 있는데 함께 하자. <laughs> 우스갯소리죠. 어, 그런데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느냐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드디어 바울이 로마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이제 배를 타고 로마로 항해가, 항해를 시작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행전의 저자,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 누가죠. 의사. 직업이 의사인 누가인데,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바울의 이 로마의 여정, 예, 바울 로마로 가는 이 여정이 바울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 명이 함께 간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예. 특별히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우리라는 표현이 있죠. 우리. 예, 일 절이 우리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라는 표현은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 누가도 함께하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예, 나도 바울과 지금 함께 항해하고 있다라는 뜻에서 의도적으로 지금 이, 이, 이 누가가 우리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옆에는 누가뿐만 아니고 또 한 사람이 함께 이제 같이 가게 되는데요. 이 절에 보면 이름이 나오는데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입니다. 아리스다고. 여러분, 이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은 바울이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때 함께 이렇게 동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부터 이제 아마 같이 동행을 했고요. 그리고 삼 차 여행, 전도 여행 때는 이 아리스다고라는 사람도 함께 동행을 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언제냐면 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삼 차 전도 여행 때는 아무래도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가뭄이 들었기 때문에 헌금을 모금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헌금을 모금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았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어려운 여행이 삼 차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 아니 누가, 아리스다고 이런 사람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바울 옆에 있었고요. 이 사람들은 어디까지 가느냐? 로마까지 바울과 함께 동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가장 어려울 때에 이런 사람들이 함께 했다. 예, 여러분, 얼마나 바울의 입장에서 얼마나 <clears throat> 큰 힘이 됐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은 우리가 잘 알듯이 혼자 살 수 없죠. 예, 뭐 함께 가는 것이 인생의 원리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 한 가지 더 깊은 좀 삶의 원리가 있는데, 우리가 혼자 살 수 없고 함께 가야 되는데, 그런데 싫은 사람하고도 함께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싫은 사람들하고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배 안에 <clears throat> 바울 옆에 보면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예. 누가 같은 사람, 아리스다고 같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일 절에 보면 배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 바울의 호송을 책임지고 있었던 백부장 이름도 나오죠. 율리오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거기 보시면 죄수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배를 이, 이 배의 선주, 예, 배를 이제 뭐 이렇게 운항, 항해하는 그런 직원들, 선원들도 있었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배 안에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한 이 삶의 교훈을 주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만 같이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나하고 스타일이 좀 안 맞고, 나와 성격도 다르고, 나와 정치적인 색깔도 다르고, 나와 전혀 맞지 않는, 심지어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까지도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여러분, 이 말이 쉽지 얼마나 힘든 고통입니까? 같이 얼굴도 보기 싫은 사람하고 옆에 있다는 게 정말 고통이거든요. 되게 막 같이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 해도 불편한데, 예. 저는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사역하면서 어 이제 사역자들이 가장 힘든 게 뭐냐 하면 같이 사역하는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요. 같이 사역을 하는데 마음이 맞으면 참 좋은데 마음이 맞지 않거나 때로는 좀 비상식적인 사람들, 좀 이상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을 만났는데 문제는 같이 사역을 해야 되고 성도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심지어 이제 저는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제가 이제 교구를 맡아서 할 때 저하고 함께 교구를 맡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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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교구에 두 명의 교역자가 있었는데, 어, 정말 <laughs> 저하고 사이 안 좋은, 예, 어떤 뭐 사건이 있었는데 도저히 이, 이, 이 합의가 안 되고 뭔가 이 말이 안 되는, 정말 그래서 결국에는 뭐 사적인 관계를 도저히 할 수 없는 이런 분하고 같이 사역을 했던 거예요. 같은 차, 같은 차를 타고 늘 매일 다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 힘들었겠습니까? 예, 좀 고통이거든요. 예. 여러분, 어, 불교에 보면 인간의 고통을 여덟 가지 고통으로 나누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원증회고라는 고통이 있답니다. 원증회고. 뭐냐 하면 이, 이것은 이 고통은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 꼴보기 싫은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는 데서 오는 심적인 고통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참 우리가 인생을 살면 만나기 싫은 사람도 만나야 되는 것이고, 일을 하다가 보면 괜찮은 척도 해야 되고, 예, 심지어 저처럼 같이 차를 타면서 성도님들 앞에서는 친한 척 해야 되고 <laughs> 괜찮은 척 해야 되는 게 그게 참, 어, 삶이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물론 뭐 저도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를 돌아보게 되고 많이 성숙하는 계기가 되었는데, 예, 여러분 싫은 사람 피하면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상해도 마음이 불편해도 참고 같이 가는 것이 인생의 원리이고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삶의 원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이런 의미심장한 구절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보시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예. 언뜻 보면 아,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야 된다, 잘 지내라 라는 말일 수 있는데요. 이 당시에 로마, 이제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쓴 편지이거든요. 그 당시에 로마의 상황을 우리가 알면 이 구절이 이해가 됩니다. 왜 할 수 있거든 이렇게 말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기독교인은 굉장히 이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오해가 있었는데요. 어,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인간들이다 이렇게 오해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 이렇게 하잖아요. 성찬을 두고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그래서 아이를 잡아먹는다 이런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기독교인은 근친상간한다 이렇게 오해를 받았습니다. 다 이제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오해도 받기도 하고요. 굉장히 그러니까 로마 사회 안에서 기독교인으로 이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불편을 넘어서서 정말 이 살 기본적인 인간의 어떤 그 기본권을 포기하고 살아야 될 정도의 어떤, 예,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 사회 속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 예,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예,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 여기서 모든 사람은 너희를 핍박하는 그 로마 사람들, 그 사람들까지도 함께 화목해라. 예. 여러분 그래서 보면 로마 안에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유행병이 이제 뭐 그런 고대 자료에 보면 뭐 흑사병 같은 전염병이 돌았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가죠. 다 피난 가는데 유독 기독교인들이 남아가지고요, 그 남아있는 이 전염병에 걸리는 사람들을 이렇게 치료해주고, 예, 간호해주고 했던 기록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이 당시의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향해서 이상한 사람들이다, 이상한 사람들이다, 예, 이렇게 어, 평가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예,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려고 정말 로마 교인들은 그렇게 부단히 노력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법대로만 살 수는 없습니다. 자신이 보기에 옳다는 가치관을 따라 살 수만도 없습니다. 때로는 내가 좀 손해를 봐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알아도 모른 척에 넘어가야 될 때도 있고. 그럼에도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함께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가치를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 안 된다. 수많은 교, 한국 교회 안에 멀리서 보면 여러분 다 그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인 것 같고요, 좋은, 너무 참 좋은 교회인 것 같은데 그 교회에 조금만 들어가 보면요, 교회마다 정말 어려워 말 못할 고민들과 문제들이 많습니다. 예, 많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다 성숙하기 때문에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나의, 나의 어떤 그 잘못, 나의 어떤 부족함으로 여기고 기도하면서 교회를 그렇게 이겨나, 세워나간다는 거죠. 함께라는 가치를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대화하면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대화. 예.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어, 바울이 배를 타고 이제 로마로 가다가 항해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 항해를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막 이렇게 물결이 너무 세죠. 그러니까 배가 그때 당시에는 무슨 모터보트 같은 것도 아니고 다 이 노를 젓는, 아니면 이제 이, 이 그 그런 뭐죠, 풍랑을 이용해서 닻을 이용해서 가는 그런 범선 같은 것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부니까 더 이상 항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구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여러분, 금식하는 절기가 태양, 우리 오늘날 달력으로 따지면 구월에서 시월 초, 구월, 구월에서 시월 초를 가리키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고대 문헌에 보면 그 지중해 연안에는 구월부터, 그러니까 이제 구월 말부터 십일월 초까지는 항해를 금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씨를 예측할 수 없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절대로 배를 항해하지 마라, 예, 라는 어떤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 근데 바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 차례 이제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 기, 이제 그 지형의 어떤 기후라든지 날씨라든지 특징 같은, 같은 것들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이 사람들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예, 듣지 않습니다. 바울이 더 이상 항해는 힘드니까 미항이라고 하는, 미항이 아름다운 미자를 쓰거든요. 아름다운 항구라는 뜻입니다. 미항에서 우리가 잠시 정박하고 우리가 십일월 바람이 세차게 부는 요 절기를 좀 지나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좀 쉬었다가 갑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 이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예, 듣지 않고 결국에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경청하더라 이렇게 이제 표현하죠. 예. 대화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면 이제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큰 어려움을, 배가 난파가 되고요. 그래서 무인도에 떨어지게 정말 가까스로 목숨만 건지는 그런 상황을 이제 맞아들게 됩니다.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럼 대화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대화가. 여러분, 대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자손들이 어디에서 정착을 하고 살았냐면 시날이라고 하는 평지에 정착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탑을 건설해서 높이 쌓기 시작하죠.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죠. 왜 탑을 높게 쌓았냐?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탑을 계속 높게 쌓, 쌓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광경을 보고 인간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셨냐 하면 언어를 혼잡게 하시죠. 이 말은 뭐냐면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탑 건설이 중지가 되죠. 여러분, 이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바벨탑, 이, 이 탑 사건을 핵심이 뭐냐 하면 언어가 혼잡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대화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불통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불통. 여러분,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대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막 그 원인을 보면 내 말만 하죠. 내 말만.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막 합니다. 잘 안 듣습니다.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아, 저 사람의 말을 내가 이미 어, 저 말은 무, 나하고 안 맞아. 저 말은 틀렸어라고 탁 낙인을 찍고 그냥 내, 내 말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탁 닫고. 예.
이걸 성경을 가리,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서 교만이다, 죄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불통은 결국 우리가 인간과 우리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수많이, 수많은 이 불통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예, 바벨탑 사건이 보여주듯이 인간의 죄의 결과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불통을 소통으로 바꾸며 살아갈 수 있느냐, 그 해답이 사도행전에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어디에 가냐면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 한 백이십 명 모여가지고 기도를 막 합니다. 근데 그때, 그때 성령이 강하게 임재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되느냐? 그 특징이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예. 여러분, 요거를 바벨탑 사건과 연결해서, 여러분, 사람이 불통하게 된 원인은 뭐냐? 죄의 결과죠. 근데 이 불통, 그 당시에 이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사람들 외에 이 그 당시 절기를 지키러 왔던 다양한 사람들, 열다섯 개의 언어를 구사하던 사람들, 지역의 사람들이 갑자기 하나의 언어가 예, 되면서 막 서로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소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자 불통의 언어가 소통의 언어가 돼요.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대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성령, 불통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은 결국에는 성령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수많은 불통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이 성경의 해답이라는 것이죠. 예, 해답. 여러분, 듣고 싶은 소리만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불통이죠. 친한 사람들끼리만 대화할 수도 없습니다. 예, 불통입니다. 교회는 때로는 듣기 싫은 소리, 나와 의견이 다른 소리도 들어야 되고, 친하지 않은 사람들, 어, 그들의 소리도 들어야 되고, 예. 이것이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예, 참 힘들지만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가야 될, 가야 될 길이라는 겁니다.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예, 가는 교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함께하는 방법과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오늘 교회 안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은 결국에는 함께하는 방법을 모르고 이 대화하는 방법이 서툴기 때문에 오해가 생기고 편견이 생기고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자주 대화하면 예, 오해도 조금씩 풀리게 되고요. 그 사람을 봤던 편견의 이 장벽도 조금씩 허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들 자주 소통하시고 대화하시고, 예, 대화하시되 나하고 친한 사람들끼리만 모이지 마시고요. 때로는 같이 같이 그것이 성숙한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원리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상대방. 내 얘기만 말해 하지 말고요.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들어주십시오. 두 번째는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그래서 어, 너무 설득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하고 이제 똑같은 말이라도 사람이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르게 조금씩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싸움은 어디에서 나냐면 자꾸 이제 저 생각이 틀렸다라고 생각하고 자꾸 이제 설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자꾸 내 뜻에 맞추려고 하다가 보면 자꾸 조금씩 조금씩 금이 간다는 거예요. 다른 것을 인정하십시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가다가 보면 예, 교회가 참 균형이 잡히고 얼마나 건강해지겠습니까? 여러분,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가 함께 함께 대화하면서 그런 우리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시는 우리 행복한 교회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